예, 오늘부터 4주간에 걸쳐서 대림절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대림절 끝에는 성탄절이 있습니다. 이 대림절은 한마디로 소망의 계절이요, 은총의 계절입니다. 이 교회의 모든 절기는요, 바로 대림절부터 시작이 됩니다. 교회 절기는 6가지입니다. 대림절로부터 시작해서 성탄절, 그리고 성탄절 끝나면 주현절이 있습니다. 주현절. 그 다음에 사순절이 옵니다. 사순절 다음에는 부활절이 옵니다. 그리고 부활절 끝에는 뭐가 있냐 하면 바로 오순절이 있습니다. 성령이 강림하신. 그래서 사순절은 부활절과 함께 짝이 되고 대림절은 성탄절과 함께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성탄절이 끝나면은 주 오심이 현현한, 그래서 주현절이라고 해서 주현절이 오고요. 예, 부활절이 끝나고 나면 성령의 강림이 있습니다. 예, 그날이 바로 오순절입니다. 그래서 부활절 다음에는 오순절이 와요. 이렇게 6가지 교회 절기는 앞에 두 가지가 짝이 되고 뒤에 하나가 오고 또 뒤에 두 가지가 짝이 되고 하나가 오고 이렇게 외우기 쉬운 그런 교회 절기입니다. 자, 대림절은요, 영어로는 Season of Advent라고 하는데요. 대림의 계절이라고 해요. 대림절, 대림의 절기, 하나님의 나라 종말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계절입니다. 자, 이 대림절은 이름이 좀 많습니다. 대강절이라고도 하고요. 또 강림절이라고도 해요. 그만큼 주오심을 기다림이 크고 그 사모함이 크다고 해서 대강절, 강림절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이 시작은 언제부터 되냐라면은 11월 30일에 일 또는 11월 30일에서 가장 가까운 주일부터 시작이 돼서 4주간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우리 오늘 같은 경우는 12월 27일에 시작이 되었죠. 11월 27일에 시작되면은 대림절 기간이 28일까지 됩니다. 그래서 가장 길고요. 12월 3일에 시작되면 대림절이 좀 짧아져요. 그래서 대림절은 22일부터 28일 기간에 대림절 절기가 지켜지게 됩니다. 11월 30일을 기준으로 하는 것은 그날이 바로 성 안드레 성축일이기 때문에 그날로부터 시작해서 그 앞 전후 가장 가까운 주일로 대림절이 시작이 됩니다. 자, 이 대림절 Advent라는 말은 arrival이라는 도착, 오심에 붙어온 단어인데요. 예수님이 오심을 기념하고 또 예수님이 오실 것을 바라고 현재 함께 하심을 기뻐하는 이런 계절입니다. 자, 대림절의 주제는 세 가지인데요. 회개, 용서, 대망. 이것이 대림절의 세 가지 주제입니다. 자, 회개는 내가 용서를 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용서는 남에게 하는 회개입니다.
그래서 내가 구하는 용서가 있고 남에게 하는 회개, 남에게 하는 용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정리되고 내 주변의 사람, 다른 사람과 관계가 정리되고 그런 다음에 뭘 한다는 거죠? 대망, 주님을 기다리는 큰 기다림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림절의 주제는 회개요, 용서요, 대망입니다. 자, 우리 앞에 이렇게 보시면은 대림절 화환이 있습니다. 둥글게 이렇게 만들어 놨죠. 이 대림절 화환은 늘 이렇게 둥글게 만드는 이유는 알파와 오메가, 영존하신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시작도 없고 끝도 없으시고 또 시작이요 완성이시고, 그래서 푸른색은 늘 생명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그 안에 초를 이렇게 5개를 밝혀놨는데요. 가운데 초는 예수님을 상징하고 주변에 4개의 초는 색깔이 보라, 연보라, 분홍색, 흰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불을 매줄 하나씩 밝히는데 어두운 빛깔에서 밝은 빛깔로 가는 초의 순서로 이렇게 빛을 밝힙니다. 그래서 보라색 짙은 거에 있어서 연보라로, 그 다음에 분홍으로, 마지막으로 가장 밝은 색인 흰색으로 이렇게 밝혀요. 이 네 개의 초는 각각 의미와 이름이 있습니다. 첫 번째 초는 감사의 초라고 합니다. 감사의 초. 두 번째 초는 성화의 초라고 하고요. 또 세 번째 초는 평화의 초라고 해요. 평화의 초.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희망의 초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름이 붙어 있는 것은 감사의 초, 참회의 초, 평화의 초, 희망의 초. 이것은 감사의 초 경우는 지금 대림절이 한 해의 끝자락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 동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기 때문에 감사의 초라고 하는데요. 자, 금년 한 해도 이렇게 지내보면요, 기뻤던 일도 있고 슬펐던 일도 있고 억울한 일도 있고 속상한 일도 있고 화내고 분노하고 이런저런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일을 잘 받아들이고 견뎌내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오게 된 것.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냥 하나님의 은혜라고 단순히 표현하지 않고 은혜의 체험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금년 한 해 동안 내 삶에 주셨던 모든 일들은 무엇으로 주셨느냐? 은혜의 체험으로 내게 주신 겁니다. 그 은혜의 체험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불을 이렇게 밝힙니다.
자, 두 번째는 왜 참회의 촛불이냐? 감사를 했고 이제는 참회를 하는데요. 말로만 용서하고 마음으로 용서하지 못하는 그런 옹졸한 마음. 그리고 말로만 기도하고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인내와 사랑을 말하면서도 하찮은 것에 고집부리고 꺾지 않고 자기 주장을 끝까지 펼치고 이렇게 내 자신의 이런 양보하지도 않고 그리고 매사에 이기적으로 그리고 나만 위해서 살고 이렇게 욕심부리고 살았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한 해의 끝자락에 와서 우리는 참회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를 했습니다. 참회함으로 내 마음에 있는 것들을 다 이렇게 비우는 거예요. 못된 마음도 비우고 속상한 것도 비우고, 자, 대림 주제가 용서가 있다 그랬죠? 다 용서하고 주변도 정리하고 내 안에 내 마음도 내가 정리하고 이런 참회를 하는 것이 바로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평화의 초인데요. 감사하고 참회했습니다. 이제 그 마음에 평화를 가두어 두는 겁니다. 담아두는 거예요. 나라의 평화도 구하고 세계의 평화도 구하고 가정에도 이런 평화를 바라면서 이 촛불을 밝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사소한 일에도 양보하는 법을 배우고 선함과 온유함으로 이제는 평화의 길을 가겠습니다. 좀 더 좋은 사람으로, 좀 더 온유하고 평화로운 사람으로 그렇게 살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평화의 촛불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희망의 촛불입니다. 자, 한 해를 이렇게 살아보면요, 네, 금년도 그래요. 저희 교회도요, 불과 뭐 며칠 전에 신년 예배 드리고 올려주신 말씀 받고 러브 소나타를 했는데 벌써 이렇게 11월 달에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달 남았어요. 한 해가 이렇게 빠르구나. 이것을 생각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이 또 새해를 예비하셔서 또 나에게 희망으로 맞이하게 하시는구나. 이것을 감사하고 받아들인 것이 이 희망, 이 소망의 촛불입니다. 이렇게 한 해를 잘 견디게 하셨고 다시 맞이게 하게 하셨으니 이제 어떻게 이 희망에 다가오는 새해를 맞이해야 되냐? 보다 겸손하고 진실하게 이것을 맞이해야 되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 겸손하고 신실해야 선물이 되는 희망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선물이 되는 희망을 맞이할 수가 없어요. 예.
자, 초는 다 녹죠. 이 녹는 촛불을 보면서 우리는 겸손한 마음, 그리고 또 끝까지 가는 신실한 마음, 이 마음을 가지는 겁니다. 자, 이런 대림절의 의미인데요. 그러면 대림절을 맞이하는 성도들에게 가장 필요한 마음의 자세는 어떤 건가? 그것은 겸손과 신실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겸손과 신실함. 그리고 우리가 주를 믿는 주 오심을 기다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의 경건함이 함께 되는 겁니다. 자, 동방 박사들이 그 먼 길을 아나톨리아라는 지역에서 예루살렘까지 그 수천 킬로를 와서 뭘 하기를 원했느냐? 아기 예수께 경배하기를 원했어요. 이 동방 박사들의 그 경배심, 그것이 필요하고, 또 예수님 오실 때 들녘에 목자들이 양을 칠 때에 천사들의 음성을 듣죠. 하늘에는 영광이고 땅에는 평화다. 오늘 너희를 위해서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다. 그 소리를 들을 때에 이 목자들은 그냥 달려가서 그 구유로 가서 기뻐하며 그 나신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이런 경비함과 기뻐함이 바로 성탄의 마음입니다. 동방박사들의 그 자세와 또 목자들의 그 마음. 이 목자들은 어느 정도로 기뻐했느냐? 밤에 들녘의 양을 지켜야 됩니다. 코요테 이 이리들이 들녘을 돌아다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버려두고 천사들의 음성을 듣자마자 그냥 달려가서 오늘 나신 구주 아기 예수에게 경배하러 달려갔던 겁니다. 그 기쁨의 마음으로 달려가는 이것이 우리 대림절의 이야기 자세입니다. 자, 오늘 말씀해 보니까요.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이사야의 말씀을 세례 요한이 다시금 한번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4절 볼까요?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친 자의 소리가 있으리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자, 옛날 번역에는 예비하라고 되어 있어요. 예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자, 예비하라나 준비하라나 같은 의미로 좀 볼 수 있지만은 이 보다 또 성서적인 의미는 예비하라가 맞는 것 같아요. 예언하고 예비하고 그렇게 이 예비하는 건데, 주의 오실 길을 곧게 하고 그분이 이 오심을 기다리라고 합니다. 자, 대림은 기다림이라 그랬죠. 기다림인데, 자, 우리가 기다리는 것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도 기다리지만은, 자, 예수님이 이미 오셨는데 또 뭘 기다리느냐?
기념이지 기다림이 되느냐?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탄은 기념이지 아기 예수가 다시 오는 건 아닌데 이게 기념이냐 기다림이냐. 자, 우리가 의미상을 보면은 네, 기다림인데 실제적으로는 기념이 되고 있는 거예요. 성탄 기념이 돼요. 그런데 교회에서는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아기 예수로 오시는 것을 기다리라고 해요. 그래서 성탄은 기다림이고 기념이 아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에 뜻이 있습니다. 이 대림의 계절에는 삼중적 기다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삼중적 기다림. 자, 그 삼중적 기다림은 첫째는 과거적 기다림입니다. 이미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오셨죠. 오셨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고 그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그래서 승천을 하셨습니다. 과거적 기다림이 첫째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현재적 기다림이라고 해요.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성령님으로 우리와 임재하고 계시고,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아침 일어나면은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우리에게 새 힘과 에너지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현재적 기다림이에요. 그리고 미래적 기다림이 있는데요. 이것은 주님이 마지막 때에 다시 오셔서 종말의 때 우리를 심판하시고 구원하시고, 자, 이 심판과 구원의 의미보다 더 큰 의미가 뭐냐? 완성의 의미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상급을 주시고. 근데 이 미래적 기다림은 그냥 미래적 시간상으로 미래적 기다림이라고 하지 않고 뭐라고 하느냐? 종말론적 기다림이라고 해요. 종말의 기다림이라고 해요. 그래서 과거적 기다림, 현재적 기다림, 종말적 기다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런 삼중적 기다림을 우리가 이 대림의 계절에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초대교회 교인들은요, 날마다 기도를 할 때에 기도를 마치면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마치죠. 그러나 초대교인들은 이렇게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고 그 다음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것이 초대교회 교인들의 기도였어요. 예수님이 속히 오시기를. 속히 오셔서 자기들이 당하고 있는 아픔도 괴로움도 다 구원해 주시고 평화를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생명을 구원하신 주님께서 우리 생활에도 평안을 주시고 심령에도 평안을 주시기를 구하는 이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것을 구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예비한다는 것이 무슨 뜻이냐? 이게 무슨 뜻이냐? 자, 시간상 예비라는 것은 시간이 필요한 거죠. 현재가 있어야 되고 미래가 있어야 현재 예비하고 미래를 기다리고, 그리고 시간상 과거, 현재, 미래라는 이것이 있어야 준비를 하고 예비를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다가오는 미래를 생각하라 하는 그런 뜻인데요. 현재와 미래를 생각해 볼 때에 우리는 현재에서 미래를 분명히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현재에서 미래를 해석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 현재에서 미래로 쭉 직선상으로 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에 우리가 살면서 미래를 가지고 현재를 해석하고 현재를 받아들이고 현재의 의미를 두고 있어요. 이것이 다른 겁니다. 여러분 시중에 가보면은 서점에 미래학이라는 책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미래학들을 보면은 영어로 뭐라고 됐냐? Futurology라고 되어 있어요. Futurology. 시간상 현재에서 미래로 가는가요? 우리가 앞으로 맞이할 세상은 어떤 세상이 될 것인가? 이게 주 내용입니다. AI 시대가 올 거다. 뭐 메타버스 시대가 올 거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나 기독교가 말하는 이 미래라는 시간은 futurology가 아니고 eschatology라고 해요. Eschatology. 종말의 시간입니다. 근데 이 시간은 결정적인 시간인데 내가 준비를 하든 준비를 하지 않든 미래라는 시간은 내게 다가오고 마지막 시간은 다가옵니다. 여러분 살아오면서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난, 언제 나와 의논하고 온 적이 있습니까? 어느 때 갑자기 들이닥친 것이 고난이에요. 질병, 어느 날 갑자기 병이 왔어요. 죽음, 나와 의논하겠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길 가다가도 맞이할 수 있는 게 죽음이에요. 잠자다가도 맞이할 수 있는 게 죽음이거든요. 그래서 고난이나 질병이나 죽음이라는 것은 절대로 나와 의논하지 않고 옵니다. 한순간에 갑작스럽게 들이닥칩니다. 피할 길이 있을까요? 대비책이 뭐가 있을까요? 피할 길도 없고 그대로 거기에 굴복하고 끌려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죽음이요, 고난이요, 이런 것입니다.
이런 에스카탈로지의 시간이 우리에게 차곡차곡 이렇게 다가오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그것이 다가오고 있는 시간을 공포와 두려움으로 오늘 하루 줄어들었다고, 한 시간 더 당겨졌다고 이러고 있어야 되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종말의 시간에는 뭐가 있느냐? 하나님이 약속이 있는 미래의 시간이에요. 우리 구원의 안전이 보장된 미래의 시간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이 성취되는 시간이고 이루어지는 완성의 시간으로 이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없다는 거예요? 두려움도 공포도 없다는 거예요. 길 가다가 죽음을 맞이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이 두려움이 아니고 그것이 새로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에스카탈로지인 겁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은 열처녀 비유가 나와요. 열처녀가 이제 신랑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자꾸 시간이 늦어져서 밤이 깊어갑니다. 그런데 다섯 처녀는 어리석은 처녀라고 하고 나머지 다섯 처녀는 슬기로운 처녀라고 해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 그런데 가만히 보면 실제로는 열 처녀가 다 신랑이 늦게 오고 밤이 깊으니까 피곤해서 다 자요. 엎드려 잡니다. 근데 신랑이 올 시간이 되었어요. 소리가 납니다. 다 벌떡 일어났습니다. 근데 다섯 처녀는 신랑과 함께 들어가고 다섯 처녀는 들어가지 못하고 문이 잠겨서 두드려도 소용없는 그 낭패한 일을 당하게 됩니다. 무슨 차이였느냐? 다섯 처녀는 신랑이 늦게 오면은 그때라도 불이 꺼지지 않기 위해서 기름을 더 준비했고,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자기 생각 가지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고 시간이 늦어질 것도 예비하지 못하고 그냥 있다가 기름이 떨어져서 불이 꺼지고 말한 겁니다. 졸고 밤늦도록 기다리면서 피곤한 건 똑같지만은 준비한 거는 뭐죠? 기름을 준비했느냐 안 했느냐. 이것이 어리석은 다섯 처녀, 슬기로운 다섯 처녀를 딱 구분했습니다. 이사야서를 한번 볼까요? 이사야서 30장 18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30장 18절 말씀.
같이 볼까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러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다 이 줄을 쳐놓고 싶은 말씀이죠. 자, 하나님이 기다리시는데 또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도 있는데 하나님은 왜 기다리시냐? 은혜를 주시려고 기다리고 있고 복을 주시려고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 기다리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그 복을 받는다는 것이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기다리시고 서 계시는데 왜 서 계시고 기다리시냐? 옳은 자에게 복을 주고 은혜를 주려고, 또 하나님께 가는 자는 그 예비된 복을 받으려고 가는 것이 18절 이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주님을 기다린다는 이제 의미 내용입니다. 왜 기다리느냐? 왜 준비하느냐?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것은 주님이 생명의 주로 오셨기 때문에 물론 생명의 구원을 위해서 기다립니다. 그러나 생명을 얻고 우리가 그 주님을 믿고 사는 우리의 더 많은 시간, 구원 이후에 더 많은 시간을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고 누구를 기다리고 사느냐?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기다리는데, 그 이유는 우리 생활의 많은 혼란과 곤고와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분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 주님의 손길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 은혜를 기다리는 거예요. 내가 약할수록 더 큰 도움이 필요하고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 큰 도움이 필요하죠. 내 삶 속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문제가 커요. 그런데 주님을 기다리고 주님의 도우심이 임하면 그 큰 문제가 큰 기적이 됩니다. 큰 문제일수록 큰 은혜가 되는 거예요. 큰 질병일수록 더 큰 치유가 필요한데 우리가 더 큰 기다림으로 더 큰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 기다림의 이유인 겁니다. 우리 생활이 뭐 병도 없고 고난도 없고 평탄하면은 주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구할 필요가 없죠. 그러나 하나님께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겁니다. 장사가 잘 안 됩니다. 경기도 나쁩니다. 사방이 어렵다는 소문만 들립니다. 취직도 안 돼요. 승진도 안 돼요. 가게 문 닫는 것을 여기저기서 보게 됩니다. 예? 하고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들 시행하기도 전에 끝나버리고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간섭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은 내 삶에 간섭하고 계시고 돕고 계신다는 겁니다. 나를 다스리고 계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너의 출입을 지금까지 영원까지 지키시리라. 그분이 내가 믿고 바라보는 기다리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시편 46편을 한번 봐볼까요? 시편 46편. 46편 1절 말씀. 46편 1절 같이 볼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큰 도움이시라. 환난 중에 우리가 기다리고 우리를 도우실 분을 찾아야 하는데 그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피난처도 되시고 큰 힘이 되셔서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시는 분. 네. 우리가 언덕을 올라갈 때 바둥바둥 올라가는데 뒤에서 누가 조금만 받쳐주고 조금만 밀어줘도, 심지어 바람만 좀 불어줘도 훨씬 덜 힘이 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권능의 크신 손으로 만왕의 왕의 그 힘으로 우리를 도와주시는데 우리가 그 주님을 왜 바라보지 않고 도움을 구하지 않고 기다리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기다리는 이유는 바로 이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 그 은혜를 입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런 대림의 계절이 되면요, 대림의 계절에 우리는 또 주님을 더 사모하고 그분을 바라보고 기다리는 이 믿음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믿음이 크면은 하나님이 커 보여요. 믿음이 작으면은 세상이 커 보입니다. 믿음이 크면은 환경이 약해요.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러나 내 믿음이 약하고 보면 환경이 얼마나 강하고 큽니까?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이 대림의 계절에 더 겸손한 마음, 회개와 용서와 대망의 마음으로 우리 다시 오실, 그리고 우리와 가운데 계시고 이런 예수님을 기다림으로 여러분 삶 속에 주의 크신 도움의 손길과 은총이 넘치는 복된 계절 되기를 축원합니다.